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평면 좌표에 대해서 배워왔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뭐 사각형이 있는데 이 사각형 안에 있는 어떤 점의 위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걸 축을 두 개를 이렇게 잡아서 이거를 x값이 얼마고 y값이 얼마가 돼서 얘를 이제 몇 콤마 몇으로 나타내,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평면 좌표를 잡아서 점의 위치에 대해서 공부를 해왔잖아요. 공간에 대해서 이걸 하고 싶은 거거든요. 당장 공간을 표현하려면 성분이 세 개가 필요하다는 걸 느낄 거예요. 맞죠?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이렇게 직육면체가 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여기를 내가 x, y라고 하면은 이 x가 얼마야, y가 얼마야를 이용해서 이 바닥 어디에 있는 점을 표현할 수 있겠죠. 근데 공간이 되려면 또 하나의 성분이 필요하잖아요. 높이가 얼마인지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축을 하나를 새로 잡아서요. 이쪽을 x축, 이쪽을 y축, 그리고 이쪽을 제3의 축, z축이라고 해서 어떤 공간상의 점이 있으면 여기 얼마고 요게 얼마고 요게 얼마면 이게 x값 얼마야, y값 얼마야, z값 얼마야를 이용해서 나타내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간좌표는 이제 성분 3개를 이용해서 뭐 몇 컴마, 몇 컴마, 몇 컴마, 몇이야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겠다는 거고요. 그걸 받아들이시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거고요. 이거 축 그리실 때 남들하고 똑같이 그려주세요. X를 이쪽, Y를 이쪽, Z를 이쪽으로 그리는 걸 원칙으로 해주세요. 뭐 문제에 따라서 수능 문제에서는 다르게 그리는 법은 없는데 논술 문제는 가끔 뭐 다르게 그려놓은 놈들도 있긴 있는데 남들하고 다르게 그릴 필요 없죠. 사실 평면좌표도 뭐 여러분이 나 이거 X축으로 할래, 뭐 이거 Y축으로 할래 이렇게 놓고 풀어도 상관없거든요. 정신병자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저도 고3 때, 제가 고3 때 저도 말을 되게 안 듣는 학생이어서 우리가 원래 쓰던 XY 평면이 이거고 Z축을 마치 이렇게 칠판에서 나오는 방향으로 이렇게 잡고 문제를 제가 풀었었거든요. 저는 사실은 대학교 때도 계속 이렇게 풀었는데 그 남들하고 그림이 다르니까 되게 짜증났어요. 그러니까 남들은 다 이렇게 그리는데 혼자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뭐 맨날 새로 그려야 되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게 받아들이기 좋아서 저는 이렇게 그렸었는데 그 처음부터 잘하세요. 처음부터 남들 안 하는 대로 하지 마시고요. 남들이 하는 대로 여기를 X축, 여기를 Y축, 여기를 Z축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수선의 발, 대칭점 이런 거는 뭐 정상적인 사고력이 있으면 누구든 할 수 있습니다. 2, 4, 3이라는 점이 있대요. X축, Y축, Z축 이렇게 잡으시고요. X값 2, Y값 4 이렇게 여기가 2, 여기가 4, 그 다음에 Z값이 3인 이런 점이 있어요. 이렇게 직육면체를 그려서 이해하시면 좋겠네요. 여기가 3이죠? 그럼 여기 점이 2, 4, 3이에요. 2, 4, 3이다. 이런 점이 있는데요. 얘를 XY 평면에 대한 수선의 발 그리고 대칭점을 구하래요. 얘 XY 평면이거든요. 수선의 발을 내려라.
Z값을 죽이면 되겠네. 야, 너 누구한테 배웠니? 아, 전 타고났습니다. 이거 타고나는 거죠, 맞죠? 대칭점을 구해라. Z값을 마이너스를 달아주면 되겠죠? 2, 4, 마이너스 3. 누구한테 배웠니? 그걸 물어보는 시점에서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뭐 알고 있는 거죠, 맞죠? YZ 평면이에요. 이쪽 뒤에 있는 요게 YZ 평면이에요. 글로 내린 수선의 발. Z값을 죽이면 되네. 아니지? Y값을 죽이면 되죠? 이렇게 되는 거죠. 2, 0, 3이 되는 거고요. 일로 간 이 점. 2, 마이너스 4. <laughs> 틀렸어. 야, 이거 어렵구나. 이게 어렵군요. 이게 X값을 죽여야 되는 거죠. 맞죠? YZ 평면이니까요. 0, 4, 3이 되는 거고요. 이거 어렵네요. 이게 만만치 않네요. 마이너스 2, 4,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평면에 대한 수선의 발이나 대칭점을 생각할 수 있다는 거고요. 축에 대한 수선의 발, 요거 조금 헷갈리는데요. 그림상 조금 헷갈리는데 여기서 X축에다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가 되는 거거든요. 여기. 요거 그림이 좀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되는데 삼수선으로 생각하면 이렇게 수선 내리고 이렇게 수선 내린 거니까 뭐 이렇게 이해하셔도 좋고요. 뭐 어쨌든 간에 여기가 돼요. 얘가 2, 0, 0이 되는 거죠. 대칭점은 마찬가지로 y값, z값을 마이너스를 달아주면 돼서 뭐 이렇게 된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을 거고요. 요거 좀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z축에다 수선의 발을 내려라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얘가 바로 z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되는 거예요. 확인해 보시고요. 뭐 성분들 중에 뭐가 살아남고 뭐에다 마이너스 붙여야 되고 이런 걸 일일이 외우실 필요는 없겠죠. 정확하게 생각할 수 있으면 되는 거고요. 혹시 잘 안 되면 힘내시고요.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잘 안 될 것 같은데.